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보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릴 친구들은 빨리빨리 화면 앞으로 모여주세요. 우와! 다 모였어요? 그럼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예쁜 엄마 어디 있나? 예쁜 엄마 어디 있어요? 와, 여기 있어요? 멋진 아빠 어디 있나? 멋진 아빠 어디 있어요? 오? 저기가 회사 가셨나? 아니면 멋진 아빠는 옆에 계신가요? 멋진 아빠 어디 있나? 와, 여기 계시구나. 그럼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어디 계신가요? 선생님들 어디 있을까? 선생님 하고 불러볼까요? 선생님! 와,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이 시간 그럼 우리 친구들을 가리켜서 멋진 나는 어디 있을까? 우리 친구들 어디 있어요? 우리 친구들 가리켜보세요. 와, 우리 친구들 다 여기 있구나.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와, 박수. 2020년 12월 마지막 주 예배 드릴 거예요. 전도사님하고 예배 드릴 친구들은 헉! 화면 앞에 다 모였지요. 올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우리 친구들 시간 기도함으로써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우리 모두 다 같이 기도손 하면 어떻게 하죠? 기도손! 복되고 거룩한 주일, 하나님 은혜와 사랑 속에 이 시간 화면 앞에 모여서 우리 영유아부 가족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교회 와서 함께 예배드린 것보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날이 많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 친구들과 엄마 아빠 그리고 선생님을 지켜주셔서 우리 영유아부 공동체가 기쁨으로 매일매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 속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지혜와 키도 쑥쑥 자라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가정가정 찾아가 주시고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친구들도 함께 예배드리는 자리로 나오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유경선 선생님 나오셔서 찬양과 율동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기쁘고 즐거운 모습으로 찬양과 율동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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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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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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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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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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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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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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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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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되어 있어요? 전도사님하고 이 시간 말씀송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 한번 해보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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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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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출발!
친구들 한 해 동안 키와 지혜가 쑥쑥 잘 자랐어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어떻게 자라는지 말씀 속에 알아봐요. 예수님처럼 자라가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게요. 2020년 마지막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하나님, 2020년 한 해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한 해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키가 자라기 위해서는 엄마가 해주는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쑥쑥 자랄 수 있어요. 그럼 지혜를 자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슝! 눈이 반짝반짝, 손이 꼬물꼬물. 아, 누구일까요? 바로 아기 예수님이에요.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쑥 자라고 계세요. 와, 요셉 아빠와 마리아 엄마가 너무너무 기뻐하고 있죠.
예수님은 구유에서 태어나셔서 방긋방긋 웃으며 아빠 요셉과 엄마 마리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말도 하고 걸어다니고 뛰어다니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쑥쑥 자라셨어요. 어? 여긴 어딜까요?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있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였어요. 어린 예수님이 들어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두 귀를 쫑긋 세우고 아멘, 아멘 하시네요. 어린 예수님은 점점 더 지혜와 키가 자랐어요. 그럼 예수님을 닮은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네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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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대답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쑥쑥 자라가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두 손 모아 아멘, 아멘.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믿음이 쑥쑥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자랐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친구들이 되었어요. 뚝딱뚝딱 쑥쑥 무엇을 만들고 있나 봐요. 저기 있는 나무 좀 가져다 줄래? 영차, 영차. 네. 어린 예수님이 순종해요. 믿음아, 엄마 좀 도와줄래? 믿음아, 엄마 좀 도와줄래? 믿음이는 네 하고 장난감을 바구니에 담았어요. 엄마 말씀에 믿음이는 네, 네 순종해요. 아빠를 도와서 영차 영차, 엄마를 도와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해 라는 말을 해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 말씀에 네, 네 순종하고 엄마 아빠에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자라가는 친구들이 되어요. 2020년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키와 지혜도 쑥쑥 자라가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 말씀 잘 들었어요? 친구들, 다시 한번 기도할 건데요. 우리 모두 다 같이 기도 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동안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영유아부 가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엄마 아빠 사랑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며 자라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올 한 해 동안 지혜도 쑥쑥, 키도 쑥쑥 자랐고 믿음도 쑥쑥 자랐습니다. 성령의 하나님 늘 동행하셔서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더욱더 건강하고 즐겁고 기쁜 모습으로 날마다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팡팡 나눠줘요 찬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오? 안 일어난 친구 있어요. 친구야 일어나. 찬양하자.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